오늘은 21년 추석 아침 당일 가정 예배를 드리고 수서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구름이는 여기 쇼 앉아 있고 다들 짐을 잔뜩 싸가고 짝. 구름이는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가방 진짜 너무 좋다.
나영이가 사준 가방 좋네. 그지 구름아, 좋지? 짝. 도착. 10시 출발. 짝. 부산역 도착. 구름이 들어가.
앉아. 엎드려, 엎드려.
크리스피 크림 기본 두 박스 3 하나 6,000원. 작은 사이즈로.
내가 안 하면 돼.
도넛이 작은 거야. 미니 머시기. 택시 타고 광안리로 갑니다. 짝. 구름이 보고 짝. 아, 구름이 택시에서 내렸다. 아빠 만났네.
이거 어디서 찾았어?
짝. 구름아! 아, 우리 구름이! 아, 이뻐! 한복 돌아갔네. 엄마 어딨어, 구름아? 엄마! 구름아, 엄마 저기 있네. 구름아, 엄마 저기 있네. 가자, 가자, 가자. 야, 구름이 신났네. 원래 이거 풀어주면 안 되는데 비 와서 사람이 없어. 비가 꽤 많이 옴. 비가 꽤 많이 오고 지금 우리는 회 사러 가고 있고 전 아빠고. 아, 구름아! 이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구름아, 엄마 어딨어? 엄마를 못 찾네. 이야, 신났네. 짝! 구름아. 으아, 우리 구름이 다 젖었네. 어? 다 젖었어. 아, 이거 형 좋아, 형이 던져주지. 구름아. 쪼이! 비가 너무 많이 와. 아, 지금은 좀 덜해졌다.
아이고, 이건 또 어디서 찾아온 거야? 그지, 구름아? 짝.
지금.
민락 회타운.
잠깐만, 여기 한참 봐. 여기서 찍어, 여기서.
찍고 있어. 우리 맨날 회 사 먹는데. 아빠. 노느라고. 엄마 공 보여줘. 이거 어디서 구름이가 물어와가지고 이거 모래 다 씻었다. 짝.
기둥이 딱 앞에 있어. 기둥이 딱 앞에 있어. 남편이 아주 그냥 저기 앉아있는데 기둥.
오늘 할머니랑 이기대 공원 갔다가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회 먹으러 왔어요. 구름이도 있고 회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짝!
이게 밖에 게 아마 광어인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광어라고 그랬어.
짝! 가려고 준비 중입니다. 짐 쌌더니 구름이 여기 앉아있어. 지도 간다고. 그게 사실이가 구름아?
자식이가 이제 다시 잘 들어가야지 않지.
아, 좋다. 하하하. 내 밥상은 내가 먹던 밥상.
밥상을 놔두고 갈 뻔했어.
아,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어.
이걸 놓칠 뻔했다. 이거 얼마나 맛있는데.
짝. 해수욕을 너무 많이 해서 허리가 놀라버린 우리 아빠. 엄마, 명호, 구름이. 우리는 건천 휴게소. 와, 다리 진짜 이쁜데 이게 이렇게 나오네. 와, 진짜 말도 안 돼. 다리를 못 담아 이게. 구름아 일로와. 형이랑 있자. 짝. 잘했다 구름이. 휴게소 내려서 똥 쌌네. 똥 싸면 바로 이렇게 도망간다.
구름아 일로 와. 구름아. 구름아 일로 와.
아이고야, 명호가 힘들게 해놨네.
물똥이구만.
여기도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피낼게 이거. 가만있어, 구름아 일로 와봐 이거.
됐어, 이제 꺼도 돼.
그냥 영상을
아니야, 잘못하면 이거 손에 묻어.
위해서 켜둔 거야.
영상 찍어?
어.
아,
아, 똥 치우는 걸 왜 영상을 찍어? 아, 진짜.
아 진짜 너도.
조회수도 안 나오는데, 어? 자꾸 그런 거나 찍고.
아, 우리 보려고 하는 거지 뭐. 홍보도 안 하죠. 난 샤프도 안 붙여. Lost my man.
올리는데 얼마나 걸려?
아, 좀 귀찮아. 좀 오래 걸려. 처음에는 막 이렇게 저렇게 했는데 이제 그냥 영상 합치고 날짜도 그냥 다 섞여.
그래, 이거 똥 싸는 거 올리지 마.
왜? 우리 구름이는 똥 싸는 것도 이뻐.
똥냄새는 지독해. 지독해.
지도가게 짝.